무슨 소리예요?
어, 춤춘다.
<laughs>
It's swag.
스웩 스웩. 야, 누가 호그 머리통만 조지는데?
근데 그 홍씨 좀 씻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반점 났어요 몸에.
아, 아.
아.
문신이에요.
아, 문신이야?
파이팅!
<laughs> 반점.
호구님 우리 왼쪽 여기 이 층 가자 여기로. 방에 있는 거 바로 끌어버려.
레킹볼 레킹볼.
나 주방 있어.
오케이.
아, 호그 엉덩이 좀 부담스럽네.
네.
둠피클. 둠피필.
아씨 여기
네, 어서 오세요. 예약 하셨나요? 아로 먹고 싶은 마세요?
<laughs> 손님한.
네, 오만 원이세요. 네.
시그마크.
야, 멈춰, 멈, 멈출까?
나이스 끌.
악몽은 손님한테 멈출까? 계속 할까?
나이스. 둠피 온다, 둠피 온다.
밤에 빠지고.
둠피 반. 나이스 컷.
나 힐 밴 잘 넣었지.
우리 필 우리 필.
저희 아나 없어요.
블리커.
아 나
저 자요.
그냥 해, 그냥 해.
트레 피반. 트레 필이에요 형. 주먹이면 죽어.
네네네네.
나이스, 나이스.
하나클.
어, 뭐 호구님 개고수인데?
아나 피반.
아이, 그럼.
아 시그마.
둠피 개피. 나이스.
아이고.
자탄 있어요 이번에.
트레 피반.
빠졌어 빠졌어. 호구님이 아주 good이야.
아 나 이거
호구님이 아주 good.
감사합니다.
아 나
시그마 쪽, 시그마 쪽 같이 밀까요 호구님?
네.
오케이. 여기로 올라갑시다.
아씨 안 올라가지.
우리 근데 힐 케어 못 받으니까 좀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
시그마크.
아이고. 어.
나이스 케어.
야타 형 잡을 수 있어.
화물 미시고.
자식.
아니요, 아니요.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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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필 진짜 필. 빠졌다.
나도 필 나도 필.
<clears throat> 이거 이 층 먹고 있읍시다. 아이고 우리 화물 안 가요 화물. 우리 화물 안 가. 레킹볼 왼쪽 돌고.
둠피.
오.
아 피를 못 봤, 피를 못 봤네.
와우.
으아, 으아, 으아. 감사합니다. 저 궁 온이요.
천천히 하면 천천히. 시그마 쪽 같이 볼래요?
네. 저 자요.
디둠피.
오.
아, 잠깐, 잠깐, 잠깐. 힐 밴인데 줘버렸다.
네, 여보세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네네.
우리 탱커 살아있어.
아 네.
아.
네네.
어? 띠용.
아.
네, 가능하세요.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힐러 없어요, 저희?
아 이게 부착이 안 돼?
네.
어, 아주.
트레 피반.
어, 나이스. <gasps> 말하자마자 커트해버리시네.
트레 피반.
시와크.
저 가고 있어요.
아.
가고 있어요.
호구님 해보자, 호구님 해보자.
저 이거 퍼즈 돼요?
네.
저 지금?
어, 너무 아픈데?
어, 어.
아 나 이거 프레임 이십 나와 가지고 계속 시 시작부터.
어.
프레임 이십이 나와.
야, 괜찮아. 형도 육십 나와. 하자, 그냥.
<laughs>
형도 육십 나와. 그냥 하자. 어?
어 고고고.
아니, 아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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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딴 따다단따다단.
기다려, 기다려. 시작하지 마.
왜?
고, 고하자. 고하자. 뭐 해.
응 해도 돼요. 껐어요 프로 그 보안 프로그램.
어허.
이거 자탄 있거든요. 어.
볼, 볼.
하이딩 할게요 그냥 이거. 앞에 자리 꽉 먹어볼래요? 앞에 자리 꽉 먹어보자. 우리 맥크리 케어해야 돼 이번에.
이 층에 하나.
어이구, 어이구.
이제 프레임 백 나옴.
괜찮아. 밀었어, 밀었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님 지켜줄 거야. 우리 화물 힐러분 한 분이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우리 앞에 자리 먹을게요. 호구님이랑 나랑. 이거 왼쪽 잘 먹어야 돼 자리. 자리 올라오고 이 층으로.
확인, 확인.
감사합니다.
펄스 참에 말씀해주세요.
네. 이 층에 많아요. 왼쪽 이 층에.
호구님 우리 사이드 돌자. 라자다. 라인 방벽 깨줄래요?
네.
라인 힐 밴.
맥크리 어디 갔지?
컷.
맥크리 위치 좀.
나이스 호구님.
어때? 라인 힐 밴 어때? 어, 어.
아나 되나 혹시 이거? 아나 피일인데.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앞에 똑같이 꽉 막으면 돼. 힐러, 힐러 밀고, 화물 밀고.
이거
제가 왼쪽 막을, 막을게요.
네.
네.
맥크리 컷.
초월 뺐어요. 초월 뺐어요.
네.
라인 방벽 깨줄래요?
어, 아, 아!
야타 피반.
괜찮아, 괜찮아.
아 야타 피일인데.
다음 턴 하면 돼. 다음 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라인 방벽 잘 깨고 있어요. 지금처럼만.
바티는 살 수 있어? 주방 줄 수 있어. 바티는 머리 위에 한 줄.
그 한조.
한조 조심, 한조 조심.
오, 민수한조.
머리 위에 한조.
그쵸, 우리 사이드 계속 밀면 돼. 정면 가지 말고.
오, 민수한조 짱 무섭다. 저 공원이에요.
아니 왜 안 화물에 화물에 뭐 있지? 맥크리였나?
화물에 한조.
왼쪽 같이 밀어줄 수 있나 이거? 호구님?
네.
가자. 망치 조심하고.
아씨, 부착이 안 됐다. 어?
어머머머. 어, 조금만 뒤로, 뒤로.
아.
여기 왼쪽에 힐러 한번 붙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네. 와우. 힐 밴.
아!
어 씨.
아, 이거 오늘 수면총 진짜 안 맞네. <laughs> 어,
<clears throat> 우리 이번에 바티궁 있고 나노 있다. 나노 라인 하면 되겠다. 상대 망치 빠졌어요?
아니요.
이거 그러면 랑, 상대 라인 망치 있어요 이번에. 갑시다. 이거 우리 왼쪽 이 층 똑같이 밀고 가자. 상대 다 왼쪽 이 층 모여있거든.
아 씨. 여기 숨어있네 맥크리.
망치 조심하고요. 힐러님들 왼쪽 지금 올 수 있어요? 왼쪽으로? 한번 맞아주세요. 지금 라인 방벽 갈고, 갈면 될 것 같은데 바티궁 깔고. 아, 일 인 자탄.
이 층에 맥크리.
아,
우와.
맥크리 피가 어.
깜짝이야. 아, 진짜 놀랬다.
를
우리 이번에 나, 나노라인, 나노라인, 나노라인 가면 나노라인.
맥크리 피. 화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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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뽕 한조, 뽕 한조.
혹시 앞에 아나 되나? 아나 야타.
다 넣었어요.
나이스.
위에.
한조 살아있어. 한조, 한조, 한조. 거점에 한조.
어쩌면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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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필.
불사 나이스인데 이거?
아, 아.
라인 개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전면에 석양. 방벽 끝났고. 어.
오, 나이스.
열심히 가는 중, 가는 중.
야타 피.
어, 나이스.
야타 피 따게. 디바 오토 피.
아나원 아나원.
송 하나 원.
나이스.
밀어.
밀었어요.
밀었어, 밀었어.
우와.
우와. 우리 팀 너무 잘한다. <laughs>
아, 근데 호구님이 서포스네.
음음.
<laughs> 호구님. 어떻게 할까요? 호구 수비도 이거 할까요?
네.
아니면 호그 시그마 할까요? 아, 자리야가 나을 것 같.
호시.
어, 우리 메이다.
한번 비워야 될 것 같아 가지고 메이 들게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이거
통계적으로 봤을 때
호구님이 저기 이 층 혹시 방 막아줄 수 있어요?
네.
예, 제가 저 계속 주방 주면서 해볼게요. 메이님이랑 같이 있으면 될 것 같아.
네, 여보세요.
힐러님도 주방 주고.
아!
어, 저희가 열, 열한 시 반부터 가능하세요. 네. 네.
오케이, 우리 힐러 좋아요.
맥크리 지하인가?
겐 레킹볼 레킹볼 이 층에서 미는 거만 미는 거 조심. 뒤로 넘어오면 말해줄게요. 넘어오면 레킹볼 왼쪽 넘어 레킹볼 왼쪽 넘어갔다.
네.
힐 밴 빠졌고. 겐지 피.
레킹볼 힐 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우.
어어어.
겐지 못 잡나?
앞으로 살짝 푸시해도 돼 형들.
어어.
자리야
나이스.
자리야 크리레.
자리야 필.
어 쏘리.
맹르시 조심해 나 앞에.
음.
왼쪽에 레킹볼 돌아요. 왼쪽으로.
어.
레킹볼 저 끝으로 돌았고.
메르시. 겐지 피반. 아무리 겐지 피.
뒤에 레킹볼.
어.
자리야 끌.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위에.
어 잠깐만 저 저 저 저 저 겐지한테 물려요. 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주방 줄게, 주방 줄게.
맥크리 필인데.
겐지 잡았어요? 겐지 원인데.
아 겐지 겐지 딱 한 대인데.
호구님 뒤에 메르시 간다.
와.
우리 메인이 조심해야 돼. 주방 없어 나. 이거 나 용검 묶을게요 이번에.
맥크리 필인데.
저 궁 온이에요.
와우.
애쉬 케어 좀. 어, 벽 좀 내려주면 안 돼?
아 오케이.
우리 호그 물리는 거 같아.
겐지.
아 진 거기 지금
나 막힌 거라서.
아.
찍히는 거 조심 힐러님들.
겐지.
아. 어. 어.
아, 어쩔 수 없다.
어.
아 또 패를 맞춰도 안 죽네.
음흠.
괜찮아. 아깝다. 이거 호-, 홀딩 안 될 거야 아마. 내가 먹고 있어서. 대신에 님들 이거 앞에서 할, 합시다. 우리 이거 입구에서 합시다. 그냥 입구에서. 상대 롱 레인지 별로 없어서 맥크리밖에 없어서 이거 앞, 앞에서 합시다. 님들 앞으로 와줘야 돼. 호그랑 앞에 나랑 앞에 갈 거야.
네.
힐러님 이 층에 있고.
아이고.
와우.
아씨 저걸.
방에 살린다.
아 맥크리. 겐지 필. 겐지 피따길.
와.
우리 맥크리 살릴 수 있을까? 뭐야 나이스인데 애쉬님?
아 저 발목.
우리 탱커 없어서 님들 좀 사리면서 탱커 없어요.
어어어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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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어, 진짜 살기만 하면 돼.
<laughs>
홀딩 안 해도 돼. 뒤에 레킹볼 가 하나님 뒤에 레킹볼.
맥크리.
빠졌어 빠졌어. 다시 올라와. 우리 애쉬 케어 애쉬 케어.
아이고.
맥크리 필.
나이스 호그님. 호그님 이거 앞에 살리는 거 막아야 돼.
겐지 피반. 아.
어, 네.
<laughs>
성갑 받았어요.
잡을 수 있나?
잡았어요.
아이.
아 잠깐만요. 아 성범아 오지마.
와우.
어어어 어어.
난 자리야 왼쪽에.
저 알갈이요.
왼쪽에 맥크리.
아이고.
와 호그님 나이스. 씨발 존나 잘해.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지금 포지 완벽해. 이대로만 있으면 돼 진짜.
<laughs>
진짜 완벽. 왼쪽 방에 맥르시 돌아.
저거 계속 딸피 만들었는데 힐 받네.
왼쪽 방에 왼쪽 방에 맥르시.
뒤에 레킹볼 있어요.
저 힐 좀 저 제발 힐 좀.
이거 올라가 볼래?
아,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님들 도는 거 조심해. 다 돌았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돌았다.
애쉬 케어하고. 똑같이 돌아야 돼. 똑같이 돌아야 돼 님들.
아 자리야, 자리야. 앞에 자리야. 아 근데 레킹까지 있네.
나 그냥 이거 썼어.
응. 어.
아이고, 아이고.
아나, 아나, 아나. 힐 안
메르시 피딱이래요. 한 대만 한 대만 메르시 한 대만.
안 보여.
와 파팀 나이스. 이번에 용검 오거든요. 그래서 완전 넓게 넓게 있어봐요. 네. 괜찮아. 주방 한번 있고 이거 이- 아나님 그냥 나노 죽을 것 같으면 아무나 줘.
냉.
나는 개인적으로 애쉬나 바티 주면 될 것 같아. 생존곡으로.
냉.
아 저게 안 죽네.
아이고.
이번에 와요. 우리 애쉬 위주로 케어해줘요 이번에. 호구님 왼쪽 방에 뭐 잠깐 보였거든?
저 주방 주면서 올 건데 저거.
나이스.
어.
바티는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바티 살기만 해.
잠깐만, 알갈. 어, 어, 어. 아, 잠깐만. 아, 잘못했다. 까비.
살렸어 살렸어. 잡았 잡았어 잡았어. 할만해 할만해. 호구님 살아봐. 도와줄게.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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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laughs>
이겼다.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나이스.
그, 그.
애쉬님이 물릴 수밖에 없어서.
고생, 고생.
저 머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 럼님 놓으면 되나? 레, 럼님만 가시는 거죠?
아 관전 한 판 구경하고 가려고.